새로운 생명의 탄생은 전 세계를 막론하고 온 가족의 기쁨이나 다름없는데요. 이웃과의 교류가 활발했던 옛날에는 온 동네의 경사이기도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산달이 가까워지면 출산 준비를 하고 아이를 낳을 병원을 알아보곤 합니다. 하지만 어떤 아이들은 부모가 예상한 것보다 더 빨리 세상에 나오기도 하죠. 바로 조산아들이 그렇습니다. 아이를 조산하는 상황이라도 집에서 양수가 터졌거나 하다 못해 길거리에서라도 출산 통증을 겪으면 응급차를 타고 병원에 갈 수 있지만 당장 병원에 갈 수 없는 하늘 위에서 양수가 터졌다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그 산모가 분만할 때 어린 산모들보다 더 조심해야 한다는 노산 산모라면? 오늘은 한국 비행기에서 출산이 임박했던 산모 제이슬 브라운 씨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이야기는 지상파 방송국 NBC 등 미국 언론에서 보도된 제이슬 브라운 씨의 사연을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뉴저지 주 시클러빌에 살고 있는 제이슬 브라운입니다. 오늘은 한국과 저의 특별한 인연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려고 해요. 저는 남들보다 늦은 나이에 결혼했는데요. 30대 중반이 넘어서 결혼한 저는 38살이 되어서야 첫 임신을 했습니다. 제 친구들 포함해서 제가 가장 늦게 아이를 가졌죠. 노산이다 보니 우리 아이가 문제없이 건강하게 세상에 나올 수 있을지 걱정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아이가 안 생겨 고생하는 부부도 많은 걸 생각하면 감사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임신 6개월쯤 됐을 때 남편은 정말 몇 년 만에 휴가를 낼 거라고 말했습니다. 결혼 이후 한 집에 살면서도 워낙 바쁘다 보니 단둘이 있는 시간을 많이 못 보내지 않느냐면서 남편은 함께 여행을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조금 걱정이 되었습니다. 배가 볼록하게 튀어나온 저는 바깥에 나가면 이젠 누가 봐도 임산부인 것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휴가 기간을 고려하면 그때는 이미 임신 7개월이 되어 있을 시기였죠. 저희 부부는 산부인과 의사에게 조언을 구했고 의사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일러주고 조심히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저희는 필리핀에서 휴가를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저희는 표를 예약하면서 미국으로 돌아가는 항공편 중 한국 인천공항에서 stopover를 할 수 있는 표를 예약했습니다. Stopover라는 것은 중간 경유지에서 내려 24시간 이상 체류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Stopover로 비행기 표를 예약하면 단기 체류하면서 그 나라의 도시를 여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 번의 비행기 예약으로 두 나라를 여행할 수 있는 것이죠. 한국과 필리핀 둘 다 가고 싶었던 저희 부부가 내놓은 나름의 해결책이었습니다. 물가가 더 저렴한 필리핀에서 휴가를 즐겁게 보낸 뒤 중간 경유지인 한국에서 2박 3일 투어를 하는 것이 저희의 계획이었습니다. 마닐라와 세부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우리 부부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공항버스를 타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가장 놀란 것은 공공 와이파이가 너무 잘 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친구가 저에게 한국에 갈 때 티모바일의 해외 데이터 속도는 너무 느리다며 해외 로밍을 해도 꼭 심카드를 구입해서 쓰라고 이야기했지만 저는 공항에서 나올 때까지도 깜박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막상 한국에 와보니 유심을 구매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어디를 가든 와이파이 비밀번호만 알려달라고 하면 쉽게 쓸 수 있었고 심지어 속도도 빨랐습니다. 한국의 인터넷 속도가 빠른 나라라는 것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길거리와 가게 또한 무척 깨끗하고 위생적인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청결하고 깨끗하고 모습에 안심했습니다. 제가 상상하던 그대로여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전에 프랑스 파리에 환상을 품고 갔다가 엄청나게 실망한 적이 있는데요. 낭만의 도시라는 별명이 무색하게 파리는 엄청 더러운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방조된 화초 재배틀에 앉기조차 싫을 정도로 더러운 벤치, 도시 곳곳에 진동하는 쓰레기 냄새 등 저희 로망을 아주 산산조각 냈었죠. 반면에 한국은 그러지 않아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최첨단 시설의 IT가 발달하고 볼거리 먹을거리가 많은 한국 그 자체였죠. 한국의 서비스 정신이 뛰어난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국에 와서 무척 신기했던 것 중 하나가 김치나 단무지 같은 밑반찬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요즘은 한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으니 LA나 뉴욕을 넘어 다른 도시들에도 한국 음식이 퍼지고 있는데요. 미국인들도 한식을 배워서 가게를 차릴 정도죠. 제가 사는 시크러빌에서 지금은 폐업했지만 미국인이 하는 한식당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기는 이런 밑반찬을 작은 종지에 1달러씩 추가해 받았어서 이걸 공짜로 준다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의심이 많은 제가 진짜 이거 공짜예요? 라고 물어보기까지 하자 식당 아주머니께서 웃으며 그러엄요 마음껏 퍼가세요 라고 하고 웃으며 김치를 한껏 담아주셨지요. 저는 김치를 열심히 먹으면서 미국에서도 꼭 한국인이 하는 한식당만 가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2박 3일 동안 저와 남편은 경복궁, 한옥마을, 남산타워, 서울의 맛집 등을 돌아다니며 한국을 열심히 즐겼습니다. 대중교통이 워낙 잘 되어 있다 보니 저희 같은 외국인들도 티머니 카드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지하철 노선이 조금 헷갈리긴 했지만 두세 번 정도 거듭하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웬만한 교통시설들은 다 영어가 함께 적혀있거나 영어 안내방송이 같이 나와서 이동하는데 큰 지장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인천공항으로 돌아온 저희는 아쉬운 한국을 뒤로하고 대한항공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친절한 한국 승무원의 서비스와 함께 편안한 비행을 하고 있던 중 갑자기 허리 통증이 저를 괴롭혔는데요. 저는 처음에 의자가 불편해서 그러나 싶어 의자의 높이를 조절했습니다. 그러나 통증은 도저히 나아지지 않고 간헐적으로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리고 허리 통증이 배까지 옮겨가자 저는 그제야 지금 이 증상이 아이가 나오려는 징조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아이가 나올지 모르겠다고 겁먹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남편은 제 차 확실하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럴만도 했습니다. 그 비행기를 타고 있을 당시 저는 임신 7개월이었으니 원래 분만해야 할 시기보다 한참 빨랐습니다. 저조차도 진통을 겪으면서 설마 진짜 애가 지금 나온다고? 다른 이유 때문에 배가 아픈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며 혼란스러웠을 정도니까요. 아직 비행기가 뉴욕에 도착하려면 한참 남았는데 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 당황스러웠습니다. 불안한 마음 때문인지 저는 호흡이 가빠졌고 당황한 남편은 승무원을 불렀습니다. 남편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달려온 승무원은 저를 먼저 산소호흡기 착용이 가능한 좌석으로 안내했습니다. 자리를 옮긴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양수가 터졌습니다. 양수가 터지고 난 후 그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통증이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더욱 패닉 상태로 빠졌는데요. 한국 승무원은 저를 괜찮다고 다독이면서 항공의료센터에도 연락할 것이고 당장 기내에 의사가 있는지 찾아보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정신이 혼미한 한가운데도 기장의 기내방송 목소리를 또렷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출산 임박 중인 승객이 타고 있다는 것을 알리며 의료진이 있다면 지원을 요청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다른 승무원들 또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승객들 한 명 한 명에게 의료진이 있는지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승무원과 남편은 비행기 안에 저를 눕힐 공간을 찾았고 저는 비행기 조리실 안에 눕혀졌습니다. 부드러운 목소리의 승무원은 저에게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며 자신은 이전에도 비행기에서 아이를 받아본 경험이 있다면서 별일 없을 것이라고 제 손을 잡고 말해줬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아이를 받아본 경험이 있었던 건지 그 승무원은 베테랑처럼 능숙하게 담요와 가운을 잘라 아기 요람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있는 1등석으로 한 남자가 바쁜 걸음으로 나타났습니다. 바로 의사 선생님이었습니다. 승무원은 큰 대학병원의 외과 과장님이니 걱정할 필요 없다고 저를 다독였습니다. 저는 진통으로 고통스러운 와중에도 의사가 있었던 것에 기뻐하며 하느님, 감사합니다. 아이도 무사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뒤로는 어떻게 됐는지 잘 기억도 안 납니다. 확실한 건 승무원들이 옆에서 끊임없이 저와 함께 하나, 둘, 셋 세면서 호흡을 같이 했다는 것입니다. 힘겨운 사투를 겪고 있을 때쯤 아이의 힘찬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리자 저는 이제 모두 끝났다는 안도감과 우리 부부의 결실이 탄생했다는 기쁨에 눈물을 왈칵 쏟았습니다. 울고 있는 저에게 승무원은 아이를 조심스럽게 안겨줬습니다. 그 전에 아이를 낳아본 적 없는 저조차 너무 작다는 것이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아이를 무사히 출산했다는 소식이 비행기 안에 있는 승객들에게도 기내방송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새벽 5시 캐나다 에드먼턴 37,000피트 상공에서 그렇게 제 아들 제이든 브라운은 승객 292명의 축하를 받으며 탄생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비행기가 착륙할 때까지 몇 시간 동안 3파운드도 안 되는 아기를 조심스럽게 안고 있었고 마침내 뉴욕 케네디 공항에 도착해 구급차로 인근 병원에 이송되었습니다.
제 아이는 개월수를 채우지 못하고 나왔지만 다행히 건강에 큰 지장은 없었습니다. 조산아인데도 인큐베이터나 산소가 필요하지 않아 무척 신기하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조산아인 만큼 조심해야 하므로 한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나중에서야 저희 집으로 오게 되었는데요. 현재 저희 아이는 미숙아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만큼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병원도 아닌 비행기 안에서 태어난 7개월짜리 조산아가 이렇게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던 것은 한국 승무원들과 한국 의사 선생님의 노고와 헌신 때문 아닐까 합니다. 응급 상황에서 너무나도 전문적인 대처로 우리 아이를 받아주신 한국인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한국 비행기에서 출산한 산모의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해당 이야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6대 지상파 방송국 중 하나인 NBC와 투데이 같은 유명 언론들의 캐나다 상공 37,000피트에서 태어난 아기라는 제목으로 대서특필되었는데요. 참고로 아이를 받은 승무원들과 의사는 대한항공 승무원들과 서울 건국대병원 외과 과장 이모 씨라고 합니다. 미국 네티즌들과 의사들은 아무리 의사가 있었다고 해도 비행기 안에서 조산아가 건강하게 출산되었다는 것이 정말 놀랍다며 한국인 의사와 승무원들을 극찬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주치의조차도 아기가 이렇게 미숙한데도 건강하다는 것이 무척 놀랍다 면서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하네요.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의 감동적인 사연, 재밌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 클립 뉴스였습니다.